안녕하세요. 유쾌한 세상사는 이야기 정사장TV 정사장입니다. 즐거운 명절이 끝났고요. 제가 명절 때마다 느끼는 건데, 이제 어른들이 덕담이고 좋은 얘기 한다고 해서 아이들을 위해서 좋은 얘기를 한다고 해서 <laughs> 관심을 가지시잖아요. 그렇지만은 그게 대부분 아이들에게 다 잔소리밖에 안 들려요. 잔소리밖에. 실제적으로 집에서도 그렇죠. 뭐 엄마나 아빠가 뭐 얘기해도 아이들은 다 잔소리라고 하죠. 그러다가 뭐 가슴속에 딱 받아들여가지고, 그래 내가 열심히 엄마 아빠를 위해서라도 엄마 아빠 저렇게 좋은 얘기 해주시는데 내가 마음을 가다듬고 나의 지금의 행동을 바꿔야지, 이런 생각을 가진 아이들은 진짜 거의 없습니다. 거의 대부분 다 잔소리라고 생각하죠. 저도 어릴 때 그렇게 그랬었어요. 뭐 부모님 뭐라고 하시면은 진짜 막 짜증나고 잔소리 생각했었고, 지금도 이제 그때 기억이 나는데요. 왜 그럴 수밖에 없는지, 그리고 아이들은 왜 바뀌지 않는지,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, 이거에 대해서 제가 한 세 가지 관점에서 한번 생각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관점 뭐냐면요, 아이들은 그 아이들이 하고 있는 행동을 전혀 바꿀 의사가 없어요. 예, 한마디로 그러니까 뭐 핸드폰 게임을 좋아하는 아이들이 있다 쳐보세요. 그러면은 아이들은 핸드폰 게임을 그만둘 생각이 전혀 없어요. 왜냐? 재밌으니까 계속 하고 싶은 거예요. 그러니까는 그게 잔소리밖에 들 수밖에 없는 거죠. 두 번째 뭐냐면, 이거는 부모님들이나 어른들이 인식을 바꿔야 되는데, 내가 저 아이들의 인생에서 뭔가 변화를 줘야겠다, 예, 그런 인식 자체를 바꾸셔야 돼요. 예, 그러니까는 그 아이들의 인생은 그 아이들의 것이니 <laughs> 그 아이들이 선택해서 결정해서 쭉쭉쭉쭉 일을 이렇게 인생을 설계할 수 있도록 기다려줘야 된다는 뜻이죠. 예, 그러니까는 좋은 얘기도 그냥 한두 번, 예, 한 번 하시고, 너무 집요하게 막 게임하면 안 된다, 게임하면은 뭐 어쩌저쩌저쩌저 해가지고 네 인생에 뭐 이게 어떤 악영향을 미친다, 이런 얘기 전혀 도움이 안 된다는 거죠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<laughs> 이거는 어찌 보면 당연한 건데요. 예, 부모님이나 뭐 어른들이 말을 한다고 해서 애들 안 바뀌면 기분 나쁘죠. 그 아이들도 자꾸 억압받으면 또 기분 나빠요. 한마디로 말하면은 이거는 쌍방 모두 기분만 엄청 상해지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격려, <laughs> 이런 관심, 이게 아이들한테는 잔소리로밖에 들을 수밖에 없는 거죠. 예. 그러니까 잔소리는 잔소리일 뿐 전혀 도움이 안 된다. 그죠? 만약에 진짜 저도 막 그걸 굉장히 느끼는 건데, 아이들에게 뭐 어떤 변화를 주고 싶다 하면은 어쩔 수 없어요. 길게 계속 꾸준히 모범을 보여줘야 돼요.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도 이거 굉장히 노력하는 것 중 하나가 있는데, 아이들 핸드폰을 많이 하잖아요. 어느 집이나 마찬가지일 거예요. 핸드폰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, 그러면은 저는 집에 와서 웬만하면 가급적이면 핸드폰을 많이 안 하려고 노력을 해요. 물론 제 핸드폰 가지고 저희 아이들이 게임을 하는 좀 <laughs> 상황이긴 하는데, 뭐 하루에 1시간 하는 핸드폰을 50분만 할 수 있는 상황도 생길 수 있으니까 그런 작은 변화를 좀 기대하는 거죠. 예. 결론은 잔소리는 잔소리일 뿐이다. 예. 정 하시면은 몸소 모범적인 행동 보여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에 또 재밌고 유쾌한 영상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도 수고하세요. 화이팅!